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조금 색다른 바이크를 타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혼다의 인테그라 칠오공입니다. 겉보기에는 커다란 맥시 스쿠터 같지만 실제로는 디씨티 자동 변속기가 들어간 바이크입니다. 자동 변속이 되는 바이크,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오늘은 혼다 인테그라 칠오공을 타면서 주행 느낌과 포지션, 그리고 실용성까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승 영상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빠이빠이.
작업하고 계세요. 네. 아, 혼다지? 자, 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인테그라, 오래된 옛날 디씨티 모델이죠. 혼다 디씨티 모델 인테그라를 잠깐 타볼 일이 있어서 타고 있어요. 역시 구형 모델이라서 배기관이 아주 그냥 옛날 느낌이 묵직묵직하네. 제가 이번에 제주도를 갔을 때 에이디브이 삼오공을 타봤거든요. 아마 에이디브이 삼오공 영상이 먼저 올라갈 거긴 한데, 얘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얘가 씨씨가 더 큰 아이니까 빵이 커요. 그냥 앞에서 이렇게 펼쳐지는 빵도 크고, 네, 여기 카울과 핸들이 따로 노는 거는 약간 에이디브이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치고는 스피드하고는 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얘가 빵이 커서 다리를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벌려야 되는 상황이라 체감 속도는 에이디브이보다 얘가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초창기 디씨티 모델이라 그런지 어, 진동은 별로 기분이 좋진 않네요. 저 이제 스쿠터 하면은, 아, 뭐 물론 얘를 스쿠터라고 하면은 화낼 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차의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스쿠터라고 하면 느껴지는, 예상하는 그런 부드러움이 전혀 없어. <laughs> 아, 살살살살 걸린다, 살살살. 아, 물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시승들이 체인 상태가 현재 정상적인 상황, 이른바 깔끔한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약간 교체나 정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는데, 그거를 감안을 해도 깔끔하지가 않아. 이천십오 년식이네. 이쪽에 이렇게 됐고, 이쪽에는, 아, 이쪽에는 그거 있다. 핸드브레이크 같은 거 이렇게 있고, 아, 이 사이드 미러는 인테그라 사이드 미러가 아니야, 슈퍼커브 사이드 미러를 다셨어요. <laughs> 그래서 그 사이드 미러에 대한 평은 생략하겠습니다. 일단 슈퍼커브 사이드 미러라. 자, 라이더비는 그냥 일반적인 스쿠터예요. 특별한 게 딱히 없고요.
아까 잠깐 얘기했던 카울과 핸들이 따로 움직이는 거, 요거는 아직 제가 이런 기체를 많이 안 타봐서 아직은 어색합니다. 핸들을 돌리면 이 카울 방향도 돌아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아직까지 저에게 있어가지고, 네, 핸들 돌렸을 때 카울이 정자리에 있는 거는 좀 어색해요. 그리고 에스피라서 약간 자동 변속이 되죠. 씨브이티랑은 다르게 제가 수동으로도 기어를 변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기어 변속 버튼은 여기 하단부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인테그라가 편하다, 편하다 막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이건 잘 모르겠어요. 외곽을 나가서 조금 고속으로 조져봐야 알 수 있는 건지 상당히 묵직합니다. 계기반은 요 버튼으로, 어, 요거 저걸로 가는 것 같죠. 평균 연비는 이십삼 에이치피네. 어, 칠백오십 씨씨 치고는 연비 괜찮은 것 같네요. 쇼바는 독립식인 것 같고요. 조립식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식이 좀 오래된 바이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하드웨어가 오래된 티가 좀 납니다. 인테그라가 편하다고 사람들이 한 이유가 시트 때문인 것 같아요. 시트가 넓어가지고 엉덩이를 전체적으로 넓게 감싸면서 앉는 편안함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덩치가 조금 작으신 분들한테는 이게 막 밀리미하게 엄청 와, 좋다 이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고, 조금 덩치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다른 바이크 대비 시트 면적이 넓어가지고 체감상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히려 저는 다리가 너무 이렇게 벌어지니까 어색하다. 자, 그리고 차체 무게중심은 한 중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에이디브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바닥에 이렇게 깔려가지고 쭉 당기는 그런 맛이 있었다면은 얘는 걔보다는 살짝 위에 있어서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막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은 조금 아니에요. 솔직히 살짝 불안해. 일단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크겠지만은 에이디브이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불안하다. 자, 그리고 앞쪽에 windshield, 얘는 정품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나사를 풀어서 조절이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이거 최대로 올리는 느낌인데 딱 바람이 고속으로 달리면은 헬멧을 타고 위로 딱 올라갈, 넘어갈 그 정도 높이까지는 이렇게 바람을 커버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헬멧을 쓰고 있는데 딱 눈썹 위쪽으로 바람이 딱 느껴집니다. 눈썹 위쪽으로. 그 밑으로는 바람이 안 와. 그리고 브이티티 그 특유의 기어가 변속이 되잖아요. 얘가 자동으로 약간 안에서 덜컥 덜컥 하는 느낌이 느껴지긴 합니다. 이게 씨브이티랑 다른 거죠. 씨브이티는 그냥 쓱 부드럽게 올라가는데 얘는 덜컥덜컥 하는 느낌이 느껴지니까 일반적인 스쿠터는 아니구나 라는 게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 제가 뭐 진짜 아무런 정보도 없이 급작스럽게 얘를, 얘를 타고 나갈 상황이 돼가지고 바로바로 느끼는 거 직접적으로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 좀 양해 바랄게요. 어, 확실히 무게가 있어가지고 쭉 나갈 때는 안정성이 있긴 하네요. 후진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칠백오십 씨씨인 만큼 힘도 여유가 있어요. 디씨티 특성이 약간 조금 기어 변속을 빨리빨리 한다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확실히 빨리빨리 하는 것 같습니다. 대신 그만큼 고기어를 쓰기 때문에 울컥거림이 상당히 적어요. 확실히 이게 오래된 기체가 아니라 새 기체라면은 진짜 부드럽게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 지금 스포츠 모드로 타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체인 구동계가 조금 오래돼서 드라이브 모드라면은 덜덜거림이 좀 많이 심할 테니까 스포츠 모드로 타라고 해서 타고 있는데, 조금 깔끔하게 정비가 뭐 완료가 된 버전의 인테그라를 한번 다시 타봐야 그 차이 체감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오토 매뉴얼 버튼이 여기 있구나. 에이, 얼마나 다음에 전화 가야 되는데 바퀴가 안 보이니까는 아무 못 보겠더라, 이 차들을. 가시죠. 오, 어, 잘 탔어?
네, 시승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자, 이렇게 시승을 해보면서 제가 인테그라 칠오공에 대해 느낀 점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테그라의 첫인상부터 살펴볼까요? 딱 봤을 때 혼다의 스쿠터를 굉장히 키워놓은 느낌이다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아, 시트가 너무 높아.
특히 차체가 크고 듬직한 디자인이라서 맥시 스쿠터 느낌이 확실히 강하죠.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스쿠터라기보다는 일반적인 바이크에 가까운 실루엣입니다. 연료 탱크의 위치, 그리고 휠 크기, 전체적인 차체 비율이 일반적인 스쿠터들과 많이 다르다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기어 변속을 쓰는데 얘는 디씨티라고 기어 변속을 내가 수동으로도 할 수 있거든?
앉아보면 시트가 상당히 넓어서 장거리 투어에 적합해 보이는데요.
이걸 강제로 얘가 자동으로 하는 거야.
다만 차체 폭이 넓다 보니 다리를 조금 벌려야 하는 구조라서 체감상 시트고가 조금 더 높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실루엣이랑 뭐가 다른 거야?
자, 본격적으로 주행을 시작하게 되면 가장 느껴지는 큰 특징은 디씨티 자동 변속기 유무입니다. 일반적인 스쿠터는 씨브이티 방식이라 가속하면 부드럽게 속도가 올라가지만 인테그라는 실제 기어 변속이 일어나는 디씨티 방식이라 가속할 때 덜컥 하는 변속 감각이 느껴집니다.
그럼 미친놈이 있지. <laughs>
완전한 수동 변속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스쿠터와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수동 변속 버튼도 있어서 필요할 때 직접 변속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언덕을 오를 때 엔진 브레이크를 활용하거나 추월할 때 빠르게 기어를 낮춰주는 조작도 가능하죠.
아이, 미친놈이. 그래서 대가리 깨져요. 어?
이런 점에서 일반적인 스쿠터보다는
입구가 젖혔잖아. 헬멧 안 쓰니까는.
잘 안 들려.
오토바이 느낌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적으로도 원룸 세 개보다 쓰리룸 하나가 더 싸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주행하면서 느꼈던 주행 안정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서스펜션은 맥시 스쿠터 특유의 부드러움보다는 조금 하드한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사람을 놔둬 그래?
아, 미안.
예전에 타봤던 에이디브이 삼오공과 비교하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나 그때 고함 물 막.
칠백오십 씨씨 엔진을 가진 바이크지만 연비는 꽤 준수한 편입니다. 대략 리터당 이십삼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요. 출퇴근이나 장거리 투어용으로도 나쁘지 않은 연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windshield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서 고속 주행 시 바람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이게 오토바이 타면서
실제 헬멧 위쪽으로 바람이 살짝 넘어가는 정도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많이 줄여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슬슬 정리를 해볼까요? 혼다 인테그라는 맥시 스쿠터와 바이크의 중간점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디씨티 자동 변속이라 운전이 편하고 거기에 추가로 수동 기어 변속이 가능해서 일반적인 스쿠터와는 다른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칠백오십 씨씨라는 파워에 비해서 연비가 굉장히 준수하고 넓은 시트로 인해서 승차감과 시트 포지션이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첫째, 차체가 크고 무거워서 시내 주행에는 살짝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핸들 조향 방식이 일반적인 스쿠터와 달라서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 맥시 스쿠터라고 보기에는 변속 충격이 있고 반대로 바이크라고 보기에는 스쿠터 느낌이 강한 디씨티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혼다 인테그라 칠오공을 타봤는데요. 생각보다 스쿠터와 바이크의 경계를 잘 잡아주는 모델이라 흥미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인테그라 칠오공 어떻게 보시나요? 혹시 타보고 싶은 바이크나 궁금한 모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바린이 여러분, 안라하시고 우리 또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